2016년 4월 고3 가형 이번 시간에도 한 큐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이 뭐죠? 하나의
자, 1번부터 limit x가 0으로 갈 때 4x분의 e의 x승 마이너스 1. 자, 우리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x승 마이너스 1이 1이란 걸 잘 알고 있죠. 근데 여기에 지금 4가 더 있으니까 맞습니까? 우리 얘들이 앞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얘들은 어떻게 됩니까? 4분의 1과 같아지겠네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NP2가 56일 때 자연수 n의 값은, 자, 우리 이거 순열이죠. 어떻게 풉니까? NP2는 n 곱하기 n-1. 자, 얘가 얼마다? 56이다. 자, 요거 넘겨주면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56은 0이다. 맞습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8, 7 위에 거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네요. n 마이너스 8 곱하기 n 마이너스 7은 0이다. 플러스 7. 자, n은 8이랑 마이너스 7과 나오겠네요. 자연수 n의 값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7은 답이 안 되고 답은 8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자, 다음 3번. Fx가 sin x일 때 f prime 3분의 파이의 값은, 자, fx가 sin x면 f prime x는 뭐죠? 그렇죠. f prime x는 코사인 x가 되겠네요. 그래서 f prime 3분의 파이는 얼마? 코사인 3분의 파이와 같다. 코사인 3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코사인 60도니까 그렇죠. 2분의 1이 답이 되겠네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좌표 평면에서 두 곡선 y는 로그 2의 x와 y는 로그 4의 x가 직선 x는 16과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하자. 두 점 PQ 사이의 거리를 물었죠. 자, 그러면 지금 직선 x는 16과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우리 요 두 곡선의 x 대신에 16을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 넣어주면 로그 2의 16. 자, 얘는 로그 2의 16은 2의 4승이죠. 그러면 4는 앞으로 내려오겠네요. 그래서 로그 2는 2의 2는 1이고 그래서 얘들은 4. 그 다음에 로그 4의 16을 구해보면 얘들은 로그 4의 16은 4의 제곱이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로 2는 앞으로 내려오고 로그 4의 4는 1이니까 얘들은 2가 되겠네요. 이게 y좌표죠. 지금 얘는 X좌표가 16이죠. X는 16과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P는 16,4가 되는 거고 Q는 16,2가 되는 거겠네요. 그러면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얼마죠? 그렇죠. 2가 되는 거겠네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두 사건 AB에 대하여 A의 여사건 확률이 4분의 1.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 6분의 1. 그 다음에 A 교집합 B. 요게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5번은 조건 뭐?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에 관한 문제죠. 그 조건부 확률은 얘들이 주어져 있으면 우리 식을 어떻게 적어줄 수 있겠습니까? P, A 곱하기 P, B, 바, A가 P, A 교집합 B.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얘들은 지금 6분의 1로 주어져 있고, 얘들만 구하면 되죠. 자, A의 여사건일 확률이 얼마입니까? 4분의 1. 그러면 사건 A에 대한 확률은 얼마죠? 그렇죠. 여사건에 대한 확률이 4분의 1이니까 사건 A에 대한 확률은 전체 1에서 4분의 1을 뺏는 4분의 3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들 약분해서 얼마입니까? 3, 1, 2 되고 4랑 곱하면 8분의 1이 답이 되겠네요. 답은 8분의 1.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자연수 8을 3개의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는. 자, 직접 3개의 자연수로 분할해 보겠습니다. 8을. 자, 8은 자, 작은 것부터 하면 뭐 됩니까? 1 플러스 1 플러스 6. 이렇게 해줄 수 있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2 플러스 5. 이렇게 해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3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4 플러스 3은 얘랑 똑같은 거겠죠. 자, 그러면 또 이 제일 앞에 숫자를 바꿔서 2 플러스 1 플러스 5. 얘를 해보니까 얘랑 똑같은 거겠죠. 없애면 되겠습니다. 자, 2 플러스 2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2 플러스 3 플러스 3. 얘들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2 플러스 4 플러스 2입니까? 얘들은 얘들이랑 같죠. 그러면 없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2 플러스 5 플러스 1은 얘랑 똑같죠? 안 되고. 그 다음에 3 해보면 3 플러스 1 플러스 4. 얘들은 1 플러스 3 플러스 4랑 같죠? 그럼 얘들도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3 플러스 2 플러스 얼마입니까? 3. 얘들은 얘들이랑 같죠? 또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3 플러스 3 플러스 2 또 안 될 거고. 3 플러스 4 플러스 1. 그럼 얘들은 똑같죠? 또 안 될 거고. 마찬가지로 또 뒤에 계속 해보면 전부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총 몇 개입니까? 5개네요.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 integral 2분의 1부터 1까지 루트 2x 마이너스 1 dx. 자, 요거 적분 어떻게 하죠? 그렇죠. 치환 적분 해줘야겠죠. 자, 치환 적분 해주려니까 뭘 치환하면 되겠습니까? 2x 마이너스 1을 t로 치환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들을 치환해주고 양변을 미분해주겠습니다. 뭘로 미분해줄까요? t에 관해서 미분해줄까요? 자, 그러면 dt분의 요거 미분하면 얼마죠? 2 dx. 얘들은 1이다. 자, 그러면 dx가 뭐 되죠? dx가 2분의 1 dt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치환을 해줬으면 적분 구간도 당연히 바뀌어야 되겠죠? 자, x가 1일 때 t는 얼마입니까? X가 1일 때는 1이고 그 다음에 x가 2분의 1이면 여기 2분의 1을 넣게 되면 t는 0이 되겠네요. T는 0이다. 자, 그러면 다시 적어보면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1까지. 자, 쟤들은 어떻게 바뀌죠? 그렇죠. 루트 t. 그 다음에 얘들 있어야 되죠? 2분의 1에 d t. 이렇게 바뀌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얘들 적분해주게 되면 이 2분의 1은 앞으로 나갈 수 있죠. 그래서 2분의 1. 그 다음에 루트 t는 어떻게 적분합니까? 루트 t. 루트 t는 t의 2분의 1승과 같죠? 그러면 얘들 내려가서 1 더해서 역수. 그러면 얼마입니까? 3분의 2. 3분의 2에 t에 1 더해줘서 2분의 3승. 맞습니까? 자, 그럼 얘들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1까지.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계산해주면 2분의 1에 자, 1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3분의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0. 그러면 답은 얼마죠? 그렇죠. 3분의 1이 되겠네요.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사인 세타가 3분의 루트 3일 때 2 곱하기 사인 세타 마이너스 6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우리 삼각함수 덧셈 정리 쓰면 되죠. 자, 쟤들을 풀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사인 세타 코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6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지금 값 다 주어져 있죠. 그대로 한번 대입을 시켜보면 2 곱하기 사인 세타가 얼마입니까? 3분의 루트 3. 그 다음 코사인 6분의 파이 얼마죠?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지금 사인 세타가 3분의 루트 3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거 빼면 9에서 3 빼면 얼마입니까? 그렇죠. 6. 루트 씌워주면 루트 6이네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3분의 루트 6. 3분의 루트 6 곱하기 사인 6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2분의 1. 2분의 1 곱해서 그 다음 코사인 세타 더해주라 그랬으니까 3분의 루트 6. 3분의 루트 6. 자, 이걸 계산해주면 6분의 3입니까? 6분의 3은 얼마죠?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루트 6 플러스 3분의 루트 6. 자, 요걸 계산해 주니까 요걸 계산하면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6 플러스 3분의 루트 6이 되어서 얘들은 사라지겠네요. 답은 얼마입니까? 답은 1이 되겠습니다. 답은 3번이네요. 다음 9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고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2는 3분의 1을 만족시킨다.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f2 플러스 g2 플러스 g'2의 값을 한번 구해보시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X가 1로 가면 분모는 0으로 가죠. 근데 얘들이 극한값을 가지네요. 그러면 당연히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x에 1을 대입했을 때 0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게 f1은 2다. 요거를 먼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들의 극한값이 3분의 1이 나온다. 그러면 0분의 0꼴이기 때문에 로피탈을 써주면 분모는 1이 될 거고 분자는 f'1이 되는데 f'1이 얼마입니까? 3분의 1이다. 요 두 가지를 먼저 가장 먼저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f x 얘가 이렇게 할까요? F에 f inverse x를 하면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X가 나오겠죠. F와 F 역함수를 합성시키면 자기 자신이 원래 x가 나온다. 자, 근데 f inverse x가 우리가 gx라고 했으니까 f의 gx는 x가 나온다. 자, 이거를 양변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양변 미분하게 되면 f prime g x 곱하기 안에 거 미분 g prime x가 얼마 나온다? 1이 나온다. 자, 그래서 g prime x를 구해보니까 g prime x는 뭐분의 뭐다? F prime g x분의 1이 나온다. 자, 그러면 우리 g prime 2의 값을 구해야 되겠죠? 자, 여기다 2를 넣어주면 g prime 2는 f prime g 2분의 1이다. 자, G2는 어떻게 구할까요? 지금 F의 역함수를 GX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F1이 2잖아. F1이 2면 G2가 당연히 1이겠죠. 자, 그러면 G2 대신에 1을 넣겠습니다. 자, 그럼 얘들은 F' 1분의 1이다. F' 1은 또 얼마라 그랬죠? 그렇죠. 3분의 1이라 그랬죠. 그럼 3분의 1분의 1이니까 얘들은 얼마다? 얘들은 3이다. 그 다음에 G2는 여기서 구했죠? G2는 1이다. 그럼 얘들 둘이 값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4가 되겠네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번. 진동 가속도 레벨 V는 공의 진동에 사용되는 단위로 진동 가속도 크기를 의미하며 편진폭 A, 진동수 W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한다. 자, V는 20 곱하기 로그 K분의 AW 제곱. 단 K는 양의 상수이다. 편진폭이 A1, 진동수가 10파일 때 진동 가속도 레벨이 83이고 편진폭이 A2, 진동수가 80파일 때 진동 가속도 레벨이 91이다. A1분의 A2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위에 문장, 밑에 문장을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동 가속도 레벨이 V였죠. 그러면 일단 83은 20 곱하기 로그 K분의 지금 A1에 대한 거죠. 그러면 A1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A1. 그 다음에 진동수가 W였는데 10파이라 그랬으니까 10파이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밑에 문장 뭡니까? 91은 20 곱하기 로그 K분의 지금 A2에 대한 거죠. 그러면 A2. 진동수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80파이. 그러면 80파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네요. 자, 근데 결국 구해야 되는 거는 A1분의 A2. 자, 지금 여기 로그가 주어져 있고 A1분의 A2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 A1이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그러면 로그의 성질을 한번 써줄 생각을 해줘야 되겠는데 요식에서 요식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1에서 83을 빼면 얼마죠? 8이죠. 8은 20으로 묶어서 로그 K분의 여기서 이거 뺐죠? 그럼 A2가 되겠네요. A2 그리고 80파이의 전체 제곱은 얼마입니까? 6400파이 제곱 마이너스 로그의 K분의 A1 10파이 제곱하면 100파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얘들은 20 곱하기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로그, 자, 길게 한번 써보면 K분의 A1 곱하기 100파이의 제곱 분의 K분의 A2 곱하기 6400 파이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K, K 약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요거 분의 요거니까 자, 파이 제곱, 파이 제곱 약분 될 거고 얘들 100, 100 약분 되겠네요. 그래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적으면 20 곱하기 로그 얼마? A1분의 64 A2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얘들이 방금 8이라 그랬죠? 자, 나눠주면 로그 요거 1, 2 잘못 적었죠? 아, 1, 2 맞습니까? 아, 맞네요. 1, 2. 자, 얘도 그러면 A1분의 A2 64 A2. 자, 얘들은 20을 나눠주니까 얼마입니까? 4로 나누면 5분의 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들은 A1분의 64 A2. 얘들은 뭐죠? 그렇죠. 10의 5분의 2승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린 결국에 A1분의 A2만 구하면 되니까 A1분의 A2 얘들은 64로 나눠주면 돼서 64분의 1 곱하기 10의 5분의 2승이 되겠습니다. 답은 64분의 1 곱하기 10의 5분의 2승 4번이 되겠네요.